싸움을 하다 보니 따르는 놈, 비슷한 놈 몇몇이 생기지요. 그걸 보고 조직폭력배라 그러대요. 인류가 시작되고 가장 오래된 학문이 군사학이고 싸움하면서 편을 나눈 집단이 가족보다도 먼저 생겼다는 거. 이조 시대에도 있었고 로마 시대에도 있었고 사람 사는 곳에 없어지지 않고 늘상 있는 거.
조선시대에도 로마 시대에도 깡패만 있었냐? 강력계 형사도 있었다. 이 자식아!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지난 시간 정하연의 시신을 부검해줄 전문가를 소환하려는 철중. 다음 이야기 주민 시작할게요. 영화를 먼저 본 후에 이 영상을 보시면 더 재미있을 것 같네요.
너 누구야, 새끼야? 너 뭐하는 새끼야, 새끼야?
아, 용만아. 형이야, 형. 철중이 형.
강철중은 반가운 얼굴 칼잡이 용만을 소환합니다.
아따, 이게 많이 변했구만.
너도 말고 지난번 손톱 같은 거 하나만 건지자. 어? 용만아.
유해진 배우는 예나 지금이나 엄청난 연습을 하는 배우로 유명한데요. 이 영화를 찍을 당시에도 애드리브까지 미리 공부해와서 연기를 하는 것은 물론 촬영 한 시간 전부터 미리 현장에 나와 연기할 준비를 했다고 하네요. 아, 혜진이 형 너무 멋있어.
어, 이건 한 방에 간 거요. 이거 이거 제대로 된 프로 솜씨네. 이건 완전히 자객 수준이요. 아니 이걸 어떻게 한 방에? 겁 많은 거는 여전하구만. 어? 다른 말로 하면은 할복. 이렇게.
엄마 이 새끼야.
이 씬에 나오는 대사 역시 모두 일 편의 패러디 느낌으로 연출했습니다.
아따, 의외로 겁 많소. 응?
집에 가, 이 새끼야.
엄마, 만났다 하면 기스가 나네. 씨.
새끼 복장 봐라 이 새끼.
한편 정하연이 없는 학교로 시비를 털러 온 다른 학교 짱 대가리.
오랜만이다 대가리.
뒤에 아주 많이 달고 다니시네. 정하연이 죽은 것 때문에 괜히 엉뚱한 소리 지껄여서 우리한테 더 이상 피해오게 하진 마라.
에메!
싸움의 현장에 강철중이 빠질 수 없죠.
뭐하니?
그렇게 경찰 앞에서 벌어지게 된 원타치 맞다이.
다구발 당연히 없고, 맞았다고 경찰에 신고하기 없고.
그냥 구경하세요. 금방 끝나니까.
아니 그런데 교감쌤은 왜 애들 싸움 구경을 하고 있어?
미안 미안. 그만! 형이 말했잖냐, 무기 없이 주먹이라고.
아이고, 학생을 때려버리고 말았네요.
나랏밥 먹는 놈이라 해야 할 일을 했다. 난 지금부터 거성이란 데를 흔들고 들쑤시고 가루로 만들 거거든. 그때 부탁이니까 내 눈에 띄지 마라. 형 마지막 작품인데 고삐리랑 붙어야 되겠냐?
정하연에게 살인을 시킨 후 죽여버린 배우가 거성임을 확신하는 철중입니다.
아들,
안 피곤해?
미성년자한테 칼을 쥐어주는 깡패 두목도 지 자식은 그렇게 이쁠 수가 없습니다. 아들 교육을 위해 가족 농장을 찾은 원술.
근데 네 나이 때에는 이 흙을 밟고 놀아야 되거든. 니들 손으로 직접 키워봐야 세상을 배우는 거지.
이곳이 어디냐고 궁금해하는 관객이 많을 텐데요. 사실 아무것도 없는 땅에 밭을 만들고 꽃을 다 심어서 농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와, 이 스케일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곳을 다 만드는데 총 육천만 원 정도가 들었다고 하네요.
괜찮아. 이렇게 꾹꾹 밟아줘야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지.
영화가 시작하고 한 시간이 지나서야 만난 두 주인공.
다 밟으면서 오셨네?
돌아오기 귀찮아서요.
한 번만 더 반말로 짓거렸다간 여기 거름대서 뿌려질라니까 그만하십시오.
그러니까 무섭잖아요.
전 엔딩의 격투씬보다 이 씬에서의 신경전과 난투극이 더 기억에 남았는데요. 감독은 차라리 실미도가 낫지 아이디어가 잘 안 나와서 코미디를 가미한 액션이 더 어려웠다고 합니다. 아빠가 싸우고 있으면 나오는 딸내미의 흔한 반응.
저러다 말 거야.
역시 강철중 딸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렇게까지 격렬한 싸움은 아니었는데 정두홍 감독의 과한 열정으로 상당히 거친 액션이 되고 말았다고 하네요.
이 개새끼야! 개새끼 죽었어.
아버지가 졌어. 코!
이 새끼 이거.
한편 코뿔소를 알고 있는 엄반장이 거성을 찾아가 봅니다.
미리 약속이 안 돼 있으면 만나실 수 없습니다.
안 계신다잖아요.
가만, 명함이. 아, 여기 있네.
다시 말하지만 감독은 코미디를 만드는 게 가장 어렵다고 합니다. 이 장면은 본인의 전작인 투캅스를 패러디한 장면인데요. 진짜 아이디어가 이것밖에 없다는 게 너무 괴로웠다고 하네요. 이 장면을 찍기 싫어서 엄반장이 거성을 찾아갈 이유가 있나 하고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죽여벌라.
한문으로 쓰여있는 이름은 못 읽고 뒤집어서 한글을 봐야 읽을 수 있다는 연기의 디테일.
엄충일. 이 양반 오래 하네. 네가 알아서 처리해.
이곳은 복도부터 이 방까지 전부 세트로 제작했습니다.
칼이라는 게 주인이 있는데 쓰기 전 주인하고 쓴 다음 주인이 바뀌기도 한다.
이게 뭔 개소리야.
네가 이 칼의 주인이었으면 한다.
알아서 한다는 게 고딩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거라니.
반장님, 이 새끼 대타예요. 아시잖아요. 이 새끼도 하는 숫자. 내가 죽였어요. 됐어요?
회의가 느껴지는 철중. 실제 강동선은 거리가 너무 복잡해 카메라 앵글을 잡기가 힘들어서 이 씬은 강남경찰서에서 촬영했습니다. 일 편 역시 이곳에서 찍었다고 하네요.
애들한테 그런 짓 시키지 말라고 얘기해주라 이거죠?
강철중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뭐야 당신? 불법 주류 단속 나온 경찰. 죄다 십칠 년짜리네.
이곳에 쌓인 술 박스는 시간이 좀 있으면 만들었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삼 일 동안 파주 일대의 모든 술집을 다 찾아가서 얻어왔다고 합니다.
무자료 술 탈세가 목적인 거 알거든. 데려다 키우는 애들도 열일곱. 사다가 불려놓은 것도 십칠 년. 너 고기 달라고! 이거 말고 주문한 거 달라고!
강동서에서 나오셨다고요?
수입산을 한우로 속이고 팔면 안 되지. 이 판 갈아야 되겠네, 판. 에, 판 갈아줘! 야, 판 갈아, 판!
이 대사는 시나리오에 없던 대사를 감독이 현장에서 쓴 대사입니다.
이거 다 불법 아니야? 이거 다 불법 이런 거, 이거, 이거 뭐야?
이곳은 마침 부도가 나서 공사가 중단된 건물을 발견하고 바로 캐스팅했습니다.
산업기술관리법, 산업안전보건법, 소방법 몽땅 다 위반이래.
아시는 놈이라고요?
차 돌려라.
모든 영업장을 들쑤시고 다니니 가만히 있을 수 없는 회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원래는 원술만 들어오고 준만은 밖에 서 있는 콘티였는데 리허설 할 때 김영필 배우가 얼떨결에 같이 안으로 들어와 버렸다고 합니다. 감독은 그 모습을 보고 갑자기 일진들이 경찰서에 모이는 이 장면이 생각나서
너도 짱이냐?
저 형님 보좌관입니다.
콘티를 수정해 안으로 들어오라고 한 뒤 이 장면을 추가했습니다.
너도 보좌관이냐?
변호사입니다.
말씀을 하시지 그랬어.
나를 아시는가, 학생?
처음 뵙는데요.
그러지? 나도 그러네.
끝까지 서로 모르는 척하는 원술과 태준.
깡패는 뭐라고? 절대 친구 이름을 팔지 않는다.
예.
뭐야, 뭐가 이렇게 훈훈해. 이 아름다운 친구 사이의 우정을 바라보는 문수의 흐뭇한 표정.
어이, 나 왔네.
왔냐?
원술의 집을 찾아가서 난장을 까는 건 역시 일 편의 패러디입니다.
아줌마, 잡아야 되겠습니까? 안 잡아도 되겠습니까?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할 수 있는 거 다 하면서 오세요. 이 사람하고 몇 년을 살았는데 그래도 당신들 인생보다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야, 가족들도 너 정도는 하는구나.
이곳은 아파트 모델하우스를 빌려 촬영했습니다.
난 깡패 잡을 때 이놈이 세상 마지막 깡패란 생각으로 잡는다. 봐라, 이러니 내가 널 못 잡아놓겠냐?
여전히 빛나는 강철중 특유의 대사빨로 조지는 구강 액션.
그놈이 내 집안까지 들어오는 걸 보니까 내 집, 우리 식구, 거성에서 자라는 애기들 소중한 줄 알겠다.
이번 공공의 적은 좀 인간적인데요. 가족의 소중함도 알고 보스로서 책임감도 있고, 하지만 뭐 그래봤자 깡패죠. 또 미성년자를 시켜서 철중을 노립니다.
딸기 좀 사와.
아, 딸기 지금 안 나오지.
딸기 있습니다.
이곳은 일 편에서 철중이 생수를 사려 했던 슈퍼였는데,
아줌마, 나 경찰이야, 경찰!
네가 경찰이면 난 영부인이다 이놈아.
이번엔 과일 가게로 세팅을 했습니다.
딸기야, 너는 왜 이렇게 비싸냐?
나 뭐 좀 하나 물어보려고 전화했는데.
아니, 나중에 물어라. 진짜 궁금한데 참는다.
그 순간 경찰을 담가버린 거성의 깡패 꿈나무.
살인사건입니다. 제가 죽였어요.
괜찮은 거지?
뭐가?
강철중이 안 죽은 거지?
이곳은 드라마 뉴하트의 세트장을 빌려서 촬영했습니다.
시끄러워서 수술 못 받겠네.
정원중 배우는 강신일 배우의 절친이어서 특별 출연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 마취 풀렸나봐.
개봉 후에 본인 얼굴이 이렇게 큰 줄 몰랐다며 마스크를 괜히 벗었다는 후회를 했다고 합니다.
코뿔소 알지?
동물원에서 봤습니다.
이원술이는?
그 사람이 누굽니까?
이 신을 찍을 때 감독은 맞는 사람보다 때리는 사람을 더 걱정해야 했다고 합니다. 강신일 배우가 간암 수술을 받은 지 얼마 안 된 시기였기 때문인데요. 강신일 배우는 진짜 감정에 몰입해서 너무 화가 나는데 몸이 잘 움직여지지 않아서 본인 스스로 이 장면이 너무 답답했다고 하네요.
너 왜 여기 있어? 강철중이는 어떡하고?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칼을 맞아서 움직이기도 힘들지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철중. 태준과 본인을 찌른 꼬마를 만나게 합니다.
나쁘다 씨.
이 씬은 사실 촬영이 들어갈 때까지 없던 장면인데 필요할 것 같아 급하게 시나리오를 써서 만든 장면이라고 합니다. 감독이 급하게 이 대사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밤새 술의 힘을 빌려 썼다고 하네요.
내일 아침 니들 둘 중에 한 놈은 석방이다. 반드시 한 놈만 감방에 간다. 여기서 나간 놈은 조직에 칼을 맞던 숨어 살던.
서로 지가 감옥에 가겠다고 싸우는 두 고딩.
어떻게 칼이라도 잡아보셨어?
난 이제 네가 회장으로 모시는 이원술이 잡으러, 아니 죽이러 간다. 증거 그딴 거 필요 없어. 나 원래 그랬거든.
형. 강철중 이 자식 어디 갔어? 너 내가 우습게 보여?
이 장면은 한 컷이라도 더 나왔으면 하는 마음에 감독이 김정학 배우를 위해 만들어 넣은 장면이라고 합니다.
너 말이야, 자식아. 무슨 얘기했어?
핸드폰.
네 핸드폰?
태준의 핸드폰을 가지고 문수를 찾은 철중.
처음 보는 핸드폰이냐? 기대해라. 이 형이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오리다. 전화기 깐다. 앨범 폴더로 들어. 씨.
나 복잡하네. 이씨. 너 동영상 보낼 줄 아냐?
태준의 핸드폰에는 원술이 작업을 지시하는 훈훈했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넌 진짜 운이 존나게 좋아. 갖고 싶냐? 그러니까 빨랑 와라. 너 중지도 알아? 고수부지 근처인데.
체포하지 않고 패 죽여버리는 게 철중 스타일. 일 편에서와 마찬가지로 중지도로 불러냅니다. 하지만 중지도로는 부하들을 보내고 연안부두로 튀는 원술.
저 새끼 아닌데?
이럴 줄 알고. 엄반장과 다른 형사들을 중지도로 보낸 철중입니다.
다 조져!
그런데 어떻게 알았지? 아, 거성의 변호사 준만.
저 호루 새끼 저.
네가 더 나빠 이 새끼야.
이곳은 서울에서 금방 갈 수 있는 연안부두라는 설정이지만 사실 군산항에서 촬영했습니다. 항구를 빌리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요. 학교를 헌팅할 때와 마찬가지로 공공의 적이라는 제목의 이미지가 좋아서 헌팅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원타치 맞다이로 쪼개고 차라리 잡아가요. 이런 말 하기 없고 행여 나게 맞은 다음에 잡히면 네가 반항해서 내가 깐 거라고 말해주기.
그쪽 허벌나게 맞은 다음에 저 배 타고 가면
저 뒤에 배가 다음날 출항을 해야 한다고 해서 이 씬은 하루 만에 다 찍어야 했다고 합니다. 경찰과 공공의 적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좋은 옷 입고 모델하우스나 세트에서 편하게 촬영했던 정재영 배우도 고생을 하기 시작했네요. 한편 중지도에서는
너, 너 내가 우습게 보여? 너 내가 정보과 출신이야!
끝까지 김정학 배우의 분량을 챙겨주는 감독님의 센스.
죄송합니다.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네요.
그거 주려고?
전편에 비해 역할도 커지고 더 멋있어진 엄반장.
같이 맞고 그러면 쪽팔리지!
문수의 칼을 그대로 돌려줘 버립니다. 그 와중에 쳐 웃고 있는 준만. 아니 이 변호사 왜 이렇게 웃기지?
야, 맞아 거기지? 비겁한 새끼야! 싸우면 죽고 살고 이기고 지는 거밖에 없는 거야. 그거 공포탄 쏘고 그러면은 내가 놀라 자빠졌다 일어나고 그러면 되는 겁니까?
이 장면 역시 일 편과 비슷한데요.
대한민국 교통이 실탄 갖고 다니는 거 봤냐?
이런 씨 새끼가.
이번엔 실탄입니다.
내가 칼 맞은 데보다 덜 위험하거든?
이 씨, 비겁하게.
아니 방금 싸움에 비겁한 게 어딨냐고.
이번엔 이 공공의 적을 죽이지는 않았네요. 세 가지 정도 다른 버전의 엔딩을 찍으려 했는데 이 씬을 찍고 나니 해가 떠버려서 촬영을 끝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차 안에서 고개를 쓱 내밀어 보는 변호사도 찍고 싶었는데 못 찍어서 아쉬웠다고 하네요.
산수야!
산수를 다시 찾은 철중.
아, 선량한 시민들한테 협조를 구하고 그럴 땐 말이야. 최소한도로 예의를 가지고.
태준의 친구들은 산수가 보호하고 있었네요.
아주 이산가족 상봉을 해요. 어?
이 장면 역시 촬영 중 급하게 만들어서 가장 마지막 날 마지막 촬영으로 급하게 찍었다고 합니다. 태준과 친구들이 우리 형사하자, 뭐 공부 안 해도 된대 이런 대사를 하는 걸 찍으려 했는데 마지막 날이라 다들 들떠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촬영을 길게 할 수 없는 상황이라 포기했다고 합니다.
산수야, 산수야. 전세금 쳐.
자, 센터장 취향 저격 형사물 강철중이 강철중 한 영화 강철중 공공의 적 일 다시 일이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센터장도 춤추게 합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쉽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